아, 물론 저는 윤예찬입니다. 저는 캐나다에서 왔고요. 저는 뭐 영어도 가능하고요. 한국어도 가능해요. 아, 저는 제 특기는 작곡이랑 작사이고요. 저는 스노보드랑 스케이트보드 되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티투 메이저의 막내이자 메인 보컬 김도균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티투 메이저의 남성모입니다. 저는 에이티투 메이저에 있는 대부분의 곡들을 참여하고 있는 래퍼 남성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티투 메이저 박석준입니다. 저는 에이티투 메이저의 래퍼이고 그리고 로우 톤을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티투 메이저 황성빈입니다. 저는 팀에서 일월을 담당하고 있고요. 어, 저도 성모와 같이 이제 저희 에이티투 메이저의 앨범에 대부분 참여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티투 메이저 육각형 리더 조성일입니다. 네, 오늘 저희 보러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 타이틀곡이 그 외모에 대한 넘치는 자신감을 표현한 곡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제 에이티투 메이저라는 그룹이 비주얼적으로 특히 어떤 강점이 있는지 좀 셀프 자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근데 조성일입니다. 원래 예찬이가 이걸 항상 담당하긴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빠지시네요.
네, 제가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희는 비주얼 구멍이 없습니다.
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딜 가나 메인 비주얼급들 얼굴이고, 그리고 네. 이제 다들 장신이라서 저희 평균 키가 또 백팔십이 넘어가거든요.
아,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우리 회사의 캐스팅 매니저님도 우리 <laughs> 에이티투 메이저의 멤버를 뽑을 때 비율에 가장 또 어, 중점적으로 두시고 뽑으셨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자, 비주얼에 대한 성일 씨의 자신감.